초은아, 일로 와봐. 옷 구경하자.
옷 보자. 여보, 여보가 하나 입어, 어머니랑.
애기길. 아빠가 입어.
저요? 남자 것도 있나?
아니, 남자 여자 게 어딨어. 그냥 입는 거지.
자기 입으면 나도 입을게. 진짜로. 전 입어볼 거야?
초은이 입혀줄까? 초은이 거울 한번 봐봐.
이래? 전에 이래. 거울 한번 보자.
아, 너무 귀엽겠다, 우리 딸.
얘봐 뒤로 돌아.
전 좀 맞는다.
오, 이거 입힐래?
입히자. 귀엽다.
아이고 이뻐라.
아, 너무 예뻐.
아이고 이뻐라. 엄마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.
옷 빌리기 잘했다. 너무 귀엽다.
그러네.
초은이 스위스 아가씨네. 서로 골라줄까?
그래.
자기 이거.
이거, 아, 맞을까? 입어보자.
응. 자, 엄마 갔다 와요. 안녕.
안녕.
여보도 스위스 아가씨네. 아, 잘 어울린다. 괜찮은데? 저보 귀여워.
어, 초은이랑 커플이다.
그러니까. 갔다 올게요.
안녕하세요. 내가 도와줄게, 뒤에. 오, 딱 맞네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
초은이 뺑글뺑글. <laughs>
창피함은 내 몫이었구만.
초은아 뺑글뺑글뺑글. <laughs>
<laughs> 아이, 잘한다.
우리 딸. 잘한다, 잘한다. 아까 우리가 전통 의상 대형관이 여기였습니다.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면 되네요.
네. 아, 귀여워.
전 좋아한다.
옳지. 시작.
에델바이스, 에델바이스, 어쩌고 나. 아우 시끄러, 아우 시끄러, 아우 시끄러, 시끄러. 아줌마 그만하고 와요.
재밌다, 저거 집에 하나 살까? <laughs>
<laughs>
이게 피아노인 줄 아나 보다. 까맣고 하얗고 그래서. 띠리링 띠리링
그렇죠.
띠리링.
저 너무 귀엽다, 봐봐. 초은아 일로 와봐.
초은이 자전거.
초은이가 운전해줘 여기. 따릉따릉 따릉따릉.
<laughs>
<laughs>
아빠 이상해 이러는데. 초은아, 물 만져보고 싶어? 아빠한테 물 만지게 해주세요 해.
물 만져볼까? 초은아 쫄쫄쫄쫄 해봐.
어이, 차가워.
슈아. 발차가 손 탈탈탈탈. 한 번 더. 슈. <laughs>
<laughs> 여기.
아, 차가.
아빠 안녕. 부릉부릉.
스위스 아가씨들. 아, 너무 예쁘다.
아, 귀여워, 우리 딸. 머리가 번개 맞은 것 같아.
<laughs> 좋다. 엄청 씩씩히 걸어온다. 아이고, 우리 딸 이제 걷네. 아이고, 예뻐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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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가 좀 메인 그거야.
아, 얘가 메인이야. 주원아, 아빠 봐봐. 뻥, 꽝.
우와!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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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<laughs> 머리 썼어, 아빠가?
초이도 해볼래? 초이도 해볼래? 하나, 둘, 셋, 꿍.
에이?
오, 아빠 해볼까? 초은아, 하나, 둘, 셋, 슝.
누나 여기 올라탈 수 있나 봐.
올라타도 돼?
여기 계단 있는데?
아, 진짜? 헐, 이건 초은이랑 타야지. 여보랑 타봐. 우.
저 음모소 탔다.
손, 아이 예쁘다.
아, 예쁘다.
아이 예쁘다.
아, 예쁘다. 아빠 안녕.
여보, 간간히 나오는 스위스 아가씨 좀 마음에 들지도. 음, 이거 양초은이가 타면 사이즈 딱 맞겠다. 어, 뿔 잡고 타면 딱이겠다. 아, 예뻐. 아, 됐다.
두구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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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둑.
시작. 하나, 둘, 셋. 아이, 오케이. <laughs> 드득드득 하는 거야?
<laughs> 아빠 안녕. 초은아 이거 봐라.
엄마 엄마 찍어?
<laughs>
둥둥둥. 꾸.
오,
와, 곰돌이다. <laughs> 여기다가 한번 찍고.
귀엽네.
꾹.
쿡. 아빠도 쿡.
끝.
우와, 우와, 고맙습니다.
우와. <laughs>
아빠도 되래.
아빠도 여기 한 번 더.
아빠도 한번 해줄까?
쿵쿵쿵쿵. 여기 쿵쿵.
아빠 여러 번 찍어줄게요.
고. 아빠 손에 구, 구.
<laughs> 진짜 재밌어 보인다. 진짜 재밌을 때 뭔가 걸음걸이가 통통통통 튕기는 거 알지?
맞아, 맞아. 유아 산책시키고 싶대요.
주세요. 여기 있습니다.
할머니 저기 앞에 있네. 가자, 할머니한테 가자.
또 가자. 어, 가자, 어, 가자.
아이, 신나. 아이.
<laughs> 우리 저 신발 벗고 한번 가볼까? <laughs> 주고.
와, 저 신나겠다.
<laughs> 펑펑. 오, 할 줄 아네?
아, 너무 예뻐.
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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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무서울지도. 우와, 우와, 으, 우, 우, 힝, 땡글, 땡글.
<laughs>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, 아버지.
<laughs> 네.
방방방방방방 방방방방방방. 일어나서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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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어이, 아이. 초은아, 여기 봐봐. 뱅글뱅글. 뱅글뱅글. <laughs>
<laughs> 여기서
<laughs>
잘 안 되지? 우와, 공 많다.
지가, 지가.
발로 뻥 차는 거야, 초은아. 발로 뻥, 발로 뻥.
초나 봐봐. 발로 뻥.
아빠는 투명 인간인가요?
나 나 혼자 놀러 왔는데요.
<laughs> 옷 입고?
누구세요?
<laughs>
두 개 같이 들고 싶어서. 오, 머리 좋은데?
어디, 어디, 어디? 오, 과연, 오! <laughs>
우와.
한 번 더. 아이고. 그치? 헉, 우와.
아, 귀여워. 집념이 있는데, 우리 딸?
초나 아빠 한다. 뭐?
오! 오! 와!
오.
들어갈 뻔.
초나 이거 통 쳐봐. 통 쳐봐봐. 초나 이거 떠잉.
꼬리 냈네?
오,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크다.
오, 길고 가파르네. 안 돼, 안 되겠다.
초은이 타, 혼자, 아니, 같이 타면 어쨌든 역대급이겠는데? 초은 아빠랑 같이 가볼까?
아, 일단 먼저 타고 와봐.
좋은데요?
어, 무서운지 어쩐지.
오케이, 어떤, 어떤지 각 한번 보고 올게요.
어, 어.
오! 오!
애기 못하겠다.
이건 애기 못하겠다. 우와, 이거 짱, 짱 재밌다. 여보 한번 타고 가봐. 짱 재밌어.
오늘도 엄마, 아빠만 노는 걸로. <laughs> 오.
갑니다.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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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! 우와, 너무 재밌어!
우와, 나 뒤로 가니까 무서워.
<laughs> 왜 뒤로 가?
<laughs>
와, 뒤로 가니까 스릴 만점이다.
그러니까 무섭지?
어.
안녕하세요.
할머니 타고 올게.
어머니.
아! 아! 안녕! 짠!
우와.
<laughs> 재밌지?
<laughs> 아, 재밌어.
시원해.
잡아봐.
이야.
하나 간다. 하나, 둘, 셋. 슈.
그게 더 잘 미끄러지지?
네.
아빠 힘들어.
슈.
아무도 없어서 할 수 있는 거야, 초은아.
한 번 더. 슈.
재밌었어, 초은아?
여기서 누워있으면 살살 잠오겠어, 좋으니.
그러네. 원래 집에 이런 거 애기 거 사놓은데 재우려고.
아, 진짜? 좋네.
그네 타도 잠을 그렇게 잘 잔다며.
자, 좋습니다. 오늘 스위스 뭐였죠?
에델바이스 스위스 테마파크.
너무 재밌게 놀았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